안녕하세요, 라바쌤입니다. 오늘은 쌤이 여러분에게 소개해줄 운동은 양궁입니다. 어이? 양궁? 양궁은 두 번이나 알려주셨는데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줄 운동은 양궁 중에서도 한창 뜨는 운동, 어, 컴파운드 종목입니다. 다소 생소하고 낯선 운동일 수 있는데요. 컴파운드는 곰이나 순록 등 덩치가 큰 동물부터 토끼, 여우 등 작은 동물들을 사냥할 때 쓰던 도르래가 달린 활을 스포츠로 발전시킨 운동입니다. 현재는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서 시범 종목으로 등록되어 있는 운동 종목이기도 해요. 어, 우리 학교 주변에 양궁 카페가 몇 군데 있는데요. 어, 그곳에도 이 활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이따 볼게요. 고! 쌤이 찾아간 양궁 카페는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카페였습니다. 쌤도 처음 찾아가 본 곳이라 지리를 잘 몰라 조금 헤매기는 했는데요. 다행히도 잘 찾아갔습니다. 양궁 카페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주 옛날 삼국시대나 조선시대에서 사용하던 모양의 활도 전시되어 있네요. 조준기나 각종 장비가 달려있지 않은 활과 날개의 일체형 활입니다. 한쪽에는 사슴이나 멧돼지 등의 동물 모양 표적판도 있고요. 밤에 보면 조금은 무섭겠다. 그쵸?
안쪽에는 대회에 출전해서 받은 메달도 전시되어 있고요. 오늘의 주인공격인 컴파운드 활도 전시되어 있네요. 자세한 장비의 기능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액세서리도 전시되어 있고요. 컴파운드에 사용되는 화살입니다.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선수용 화살보다 두 배 정도의 굵기의 화살인 듯 합니다. 화살의 길이도 일반 화살보다 길고요. 앞쪽 포인트 부분도 날카롭네요. 조심해야겠어요. 이곳 양궁 카페에 소속되어 있는 동호인들의 활을 전시해놨네요. 이곳은 동호인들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각종 대회도 많이 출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곳 실장님이 친절하게 활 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짜잔! 오늘의 주인공 컴파운드 활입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의 휠이 도르래 역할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이 도르래의 역할로 보통 일반 활보다 일 점 오 배가량의 파워를 자랑합니다. 이 부분은 화살을 올려놓는 거치대입니다. 일명 레스트라고 하죠. 이 부분은 손잡이 부분. 이 거치대 부분에 화살을 올려놓고 이 동그란 부분의 틈새로 앞쪽 렌즈를 통해 표적판을 조준하는 방식입니다. 세미 일, 이 탄에서 소개해드렸던 기존 활보다 많이 짧은 것을 알 수 있겠네요. 활을 쏘는 곳은 안전하게 구역이 나뉘어져 있어서 초보자들도 안전하게 활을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리막으로 구역이 나뉘어져 있어서 옆으로 화살이 오발되더라도 사고는 나지 않을 것 같네요. 안전합니다.
이 컴파운드 활은 특이하게도 총처럼 격발하는 슈팅 격발기를 사용합니다. 사용 방법은 고리를 줄에 맞추고 밑부분에 스위치를 눌러주면 고리에 자동으로 걸립니다. 활을 당긴 후에 조준을 하고 발사하려는 순간에 위쪽 부분을 눌러주면 격발되어 화살이 발사됩니다. 고리에 갖다 대고 밑부분을 눌러주면 고리에 자동으로 걸리고요. 안전하게 걸렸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여 눌러주면 격발되는 장치입니다. 자, 그럼 한번 쏴볼게요. 활을 당긴 후에 구멍에 렌즈를 맞춘 후 표적판의 중심을 조준하고 격발기를 누르면 발사됩니다. 활이 쏴지는 파워가 일반 활보다 훨씬 강한 것을 느끼겠네요. 강합니다. 사냥용으로 만들어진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정확히 조준을 하고 발사하였는데 가운데 맞지 않는다면 조준기를 본인의 기준에 맞추면 됩니다. 사람의 얼굴이 제각각 틀린 것처럼 조준기의 위치도 제각각 틀리기 때문에 활을 몇 번 쏘면서 본인의 위치에 맞추는 겁니다. 아, 오랜만에 활을 쏴서 그런지 많이 힘들기는 하군요. 양궁 카페에는 가족 단위로 오셔서 활을 쏘기 때문에 다소 소란스러운 부분도 있네요. 하지만 가족과 함께 하는 것을 보니 많이 부럽기도 하네요. 다음에는 쌤도 가족과 함께 와서 즐겨봐야겠어요. 몇 번 쏴봤는데 장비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서 사장님께 부탁드려 장비를 점검하고 다시 쏴봤습니다. 일반 활보다 크기는 작지만 도르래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지 굉장히 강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처음 활을 당겨서 턱에 고정할 때까지 일반 활보다 당기기가 힘들었지만 당기고 나서는 쉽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재밌네요. 그냥 재밌어요. 많이. 자, 어디 맞았는가 확인해 봤습니다. 음, 노란 부분에 맞지 않고 밑으로 다 모여서 맞았네요. 조종기를 조정하고 다시 발사! 옆에서 사장님이 도와주시네요. 아까 못 쏜 거 아닙니다. 물론 변명도 아니고요. 모이기는 아주 잘 모였는데 아, 뭐랄까 탄착점이 잘 형성됐었어요. 긍정적입니다.
컴파운드 양궁을 자세히 설명하려고 백과사전에 찾아봤는데요. 컴파운드 양궁은 날개의 끝단에 휠과 캠이 부착되어 있으며 화살에 작용하는 힘을 주는 활시위에 가해지는 힘이 기계적으로 조절되어 사람이 들이는 것에 비해 탄성이 일정하고 화살에 작용하는 힘이 강하다. 확대 렌즈가 들어있는 조준기가 달려있어 조준이 편하고 화살의 발사를 위해 발사기를 시위에 걸어서 격발을 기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컴파운드 양궁은 리커브 양궁에 비해 배우기도 쉽고 조작도 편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레저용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다. 올림픽 종목에는 채택되지 않았으나 세계 선수권 대회에는 리커브 종목과 컴파운드 종목이 둘 다 채택되어 있으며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있다. 날아가는 화살의 평균 시속은 남자 이백구십 킬로미터, 여자 이백삼십오 킬로미터이며 최고 시속은 삼백 킬로미터에 이른다 라고 나와 있네요. 참고하세요. 다시 점수 확인하러 가볼게요. 어떻게 맞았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확인해볼게요. 오, 노란 곳에 다 맞았어요. 오늘의 양궁 체험은 대성공! 맞죠? 이렇게 오늘 양궁 카페에서 컴파운드라는 활을 체험해 봤는데요. 생각보다 재밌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행히도 우리 친구들은 주변에 활을 쏴볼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 있어서 주말에 부모님과 함께 방문해 보는 것도 좋겠어요. 완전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라바샘이었습니다. 그럼 안녕!